네, 오늘 또 이른 새벽 주님의 음성을 사모하며 나오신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고 묵상할 성경은 사도행전 일 장과 이 장입니다. 이 장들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성령을 약속하시고 그리고 사명을 맡기신 뒤 오순절에 성령이 임하심으로 제자들이 능력을 받아 복음을 담대히 전하고 초대교회 공동체가 탄생하는 내용입니다. 성경을 보면 초대교회는 처음부터 크고 강한 모습으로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지 단지 백여 명 정도 되는 무리들이 한 곳에 모여 하나님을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겉으로 보면 조용한 다락방에 모인 작은 모임이었지만, 물론 우리 교회보다는 큰 모임이지만 전체 교회 모임과 비교하면 또 대형교회 모임과 비교하면 정말 작고 보잘것없는 모임이었죠. 하나님은 바로 그 자리를 사용하셔서 새 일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새벽 예배도 눈으로 보기에는 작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앞으로의 우리 가정 그리고 교회 다음 세대를 위해 중요한 믿음의 씨앗을 심는 시간인 줄 믿습니다. 이제 사도행전 일 장 말씀 속에서 그 방에 모여있던 사람들이 어떤 모습이었는지 함께 살펴보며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듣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승천하셨습니다. 구름 속으로 사라지셨습니다. 만질 수도 없고 들을 수도 없고 이제는 더 이상 눈으로 볼 수도 없습니다. 근데 더욱 답답한 건 주님이 약속하신 성령님은 아직 임하지 않았다라는 사실입니다. 말하자면 주님은 더 이상 볼 수 없고 약속은 아직 오지 않은 그 사이, 그 애매하고 불안한 시간을 지금 제자들이 통과하고 있는 겁니다. 그때 선택할 수 있는 길은 두 가지였습니다. 이쯤 되었으니 갈릴리로 고기 잡으러 다시 갈까? 예전처럼 돌아갈까? 새로운 나의 자리를, 자리를 찾으러 갈까? 아니면 주님이 말씀하신 예루살렘에 머무를까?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십이 절에서 십삼 절 앞부분입니다. 제자들이 감람산이라 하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자들은요, 흩어질 수 있는 모든 이유가 있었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스승은 더 이상 눈앞에 계시지 않고 미래는 안 보이고 세상은 여전히 위험했습니다. 근데 바로 그때 그들은 각자 집으로 흩어지지 않고요, 예루살렘, 그것도 어두운 다락방 한 곳으로 모여 올라갔습니다. 흩어지지 않고 함께 모이는 것, 이것이 그들의 첫 번째 믿음의 반응이었던 것입니다. 우리 삶도 그렇지 않습니까? 가정 형편이 불안해할수록, 건강이 흔들릴수록, 사람들, 사람들의 어떤 관계가 꼬일수록 마음은 더 흩어지고 맙니다. 교회에 오기보다 집에 있고 싶고, 새벽에 나오기보다 이불을 한 번 더 덮고 싶고, 사람 만나기보다 혼자 있고 싶을 때가 많아집니다. 근데 믿음의 사람은 그 자리에서 아주 작은 결정을 하나 합니다. 주님, 저는 도망치지 않겠습니다. 주님이 약속하신 이 자리에서 보이지 않아도, 아직 응답을 보지 못해도 그냥 여기 서서 기다리겠습니다. 흔들리는 시대에 흔들리는 가정과 일터 속에서 우리 둔포 성도교회가 바로 이런 다락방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없어도, 상황이 좋아지지 않아도 흩어진, 흩어지지 않고 함께 모이는 자리, 그 자리를 선택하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오늘 또 조용히 성령님의 역사를 준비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십삼 절부터 십사 절 상반절입니다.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한 구절 안에 참 놀라운 그림이 숨겨져 있습니다. 마가의 다락방에는 열한 제자만 있었던 게 아닙니다. 여인들이 있었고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있었고 한때 예수님을 믿지 않던 예수님의 형제들, 예수님의 아우들까지 있었습니다. 이들 모두가 함께 무릎 꿇고 지금 기도하고 있었던 것이죠. 당시 문화에서 남자와 여자가 한자리에 모여 함께 기도한다는 것은 그리 흔한 장면이 아니었습니다. 더구나 제자들, 여인들, 가족들, 이전에 믿지 않던 사람들까지 그 자리에 섞여 있다라고 하는 것은 매우 파격적인 장면이었습니다. 그러나 성령의 역사를 준비하는 기도의 자리는 항상 이렇습니다. 성별과 나이, 신분과 배경을 넘어 모두가 함께 서는 자리입니다.
기도의 자리에서는 제자도 여인도 어머니도 동생도 그저 은혜가 아니면 설 수 없는 사람일 뿐입니다. 오늘 우리가 꿈꾸어야 할 교회의 모습, 바로 이것입니다. 기도는 몇몇 열심 있는 사람들, 기도 잘하는 몇 사람, 몇 사람의 몫이다가 아니라 아이들, 청소년, 청년, 장년, 어르신, 남자와 여자, 새 신자와 오래된 성도까지 모든 세대가 함께 엮이는 그런 자리입니다. 지금 이 새벽 비록 눈에 보이는 건 몇 분의 성도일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보실 때 이 작은 다락방 안에는 온 교회의 그림이 들어 있습니다. 남자, 여자, 어른, 가족, 이전에 믿지 않던 사람까지 함께 기도하는 그 자리에서 우리 주님은 교회의 미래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예배당이 우리 교회의 작은 다락방이 되기를 원합니다. 지금은 몇 사람만 나와 있는 것 같아도 우리가 드리는 이 기도가 우리 부모님, 그리고 우리의 자녀와 손주, 다음 세대와 아직 믿지 않는 가족들을 기도의 끈으로 하나하나 엮어갈 줄 믿습니다. 흩어지지 않고 함께 모이는 믿음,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하는 은혜, 세대를 넘어 함께 엮이는 기도의 역사가 우리 교회와 모든 가정 안에 계속해서 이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사 절 하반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자, 여기서 마음을 같이하여 라는 말은 생각이 다 똑같아졌다는 뜻이 아닙니다. 기도의 방향이 하나로 모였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마가의 다락방에 있던 사람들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성격도 다르고요, 성향도 다르고요, 배경도 다릅니다. 성급한 베드로, 조용한 요한, 의심 많았던 도마, 예수님의 가족들, 그리고 여인들까지 그들이 각자 하고 싶은 말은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때 왜 도망쳤냐? 앞으로 우리 어떻게 할 거냐? 지도자는 누가 할 거냐? 충분히 의견이 부딪힐 수 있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들의 회의를 전혀 기록하지 않습니다. 대신 이렇게 기록합니다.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 안에는 언제나 의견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사역 방식도 다르고요, 속도, 감각도 다르고요, 보는 관점도 다릅니다. 가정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남편과 아내, 부모와 자녀, 생각이 똑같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모든 생각이 억지로 똑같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가정 위에, 우리 교회 위에 주님이 임하시길 원합니다. 이 한 방향으로 모이면 되는 겁니다. 다락방 기도는 이런 기도였을 것입니다. 주님, 약속하신 성령을 보내주옵소서. 우리를 버려두지 마시고 이 자리 가운데 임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새벽 우리가 드리는 기도도 그렇습니다. 어떤 분은 아픈 몸 때문에, 어떤 분은 방황하는 자녀 때문에, 어떤 분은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나왔습니다. 또 어떤 분은 교회의 부흥과 다음 세대를 위해 울며 기도하겠죠. 기도 제목은 다 달라도 그 모든 기도의 뿌리는 하나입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옵소서. 이 상황 속에, 이 문제 속에, 이 교회와 이 가정 가운데 성령님으로 찾아와 주옵소서. 혹시 지금 마음이 멀어진 관계가 있으십니까? 생각이 안 맞아서, 말이 엇갈려서 서로 조심스러워진 사람이 있습니까? 그 관계를 억지로 맞추려고 하기보다 먼저 기도의 방향을 같이 맞추어 보시기 바랍니다. 마가의 다락방을 하나 되게 한 힘은 사람의 성격이 아니라 함께 드린 기도였습니다. 오늘 이 새벽 우리 둔포 성도교회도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는 작지만 깊은 다락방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우리 세 가지를 놓고 기도하겠는데요. 주여, 흔들릴 때도 도망치지 않고 기도 자리를 지키는 믿음을 우리에게 부어주소서. 주여, 아이들, 청년, 장년, 어르신까지 남녀가 무릎 꿇고 주의 이름 부르며 기도하게 하소서. <clears throat> 주여, 생각과 성격은 달라도 성령을 사모하며 한뜻 보게 하시고 함께 기도하게 하소서.